사월 십오일 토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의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믿음은 시선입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먹구름이 잔뜩 낀 흐린 하늘에는 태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태양이 없는 것이 아니죠. 먹구름 뒤편에는 여전히 찬란한 태양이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다만 먹구름이 가리웠을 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도 먹구름과 같은 고난과 어려움이 하나님을 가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와 관계없이 늘 우리를 향해 은혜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고난 속에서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시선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소리쳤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선 때문입니다. 그들은 열 명의 정탐꾼처럼 먹구름만 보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의 거대함이라는 먹구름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과 가나안 족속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움과 절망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선의 문제입니다. 믿음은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약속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면 홍해가 있었고 여리고성이 있었습니다.
보이는 상황은 절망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그 모든 상황을 넘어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가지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하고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 하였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만 보니 불가능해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껏 홍해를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보다 눈에 보이는 상황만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이라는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어떤 관점으로 어떤 안경을 쓰고 바라보느냐의 문제입니다. 똑같은 땅을 봐도 상대와 나를 비교하면 주눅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와 하나님을 비교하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과 자신을 비교했다면 두려워서 한 발자국도 못 움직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골리앗과 하나님을 비교했습니다. 늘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 앞에서 골리앗은 작은 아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 두려움보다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구름 뒤에 여전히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의 약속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자신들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그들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변해서가 아닙니다. 시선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시선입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가 두려움이 될 수도 있고 담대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만 보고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상황을 극복할 것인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의 먹구름 속에서도 믿음으로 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를 친히 붙들어 주옵소서. 북한 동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으로 통일을 이루어 참된 평화를 누리고 그 평화를 전하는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가난, 질병과 재난으로 고통하는 열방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순의 모든 성도들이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토요 전도팀을 통하여 주의 사랑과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케이국 연미족 정부웅 선교사님, 학원에서 만나고 있는 중국 카작족들과 러시아 선생님들에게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시고 현지 친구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팀 선생님들과 조화를 잘 이루게 하시고 사역 가운데 은혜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최경아 집사님 아버님, 고부덕 권사님, 차영미 권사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권호승 권사님, 이민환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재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군 권사님, 김봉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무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최랑 집사님 아버님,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들 위해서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